잠겼지.
아! 오늘도 귀여운 삐꼬미가 있네요.
오, 예, 음,
<laughs> 귀여워.
주, 장난꾸러기.
어, 장난꾸러기. <laughs>
아가 괴물이 나타났어.
그리고?
작은 괴물.
응.
그때 어떻게 됐어?
그때
응.
눈을 소리가 쳐다봤다.
노랫소리가 들려왔어?
늘 해줄게.
노래해줘? 반짝 반짝 작은 별.
이거 맛보죠?
반짝 반짝 다가온데 하늘나게 비추네.
오! 그 노랫소리는 바로 베개의
베개 눈의 소리.
오!
노랫소리였던 작은 별이었던 거야.
비벼 세 개를 시켰습니다. 너는 콜라 맛있게 드세요. 음, 진짜 안 마려운데? 씻고 나왔어요. 피부가 진짜 많이 탔어요. 양양 갔다 와가지고. 가볍게 팩을 좀 해봐야겠어. 저의 소울메이트. 남은 아이를 좀 비벼줄게요. 팩을 하면 원이가 좀 무서워하잖아요. 얼굴 다 가리니까. 근데 얘는 되게 얇은 시트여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발 뒤꿈치도 좀 관리해봐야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발에도 이렇게. 제 뒤꿈치는 소중하니까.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에프원 영화를 보러 가고 있고요. 드디어 개봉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너무 재밌대요. 제가 너무 그 세븐과 가을의 전설 때부터 좋아했던 브래드 피트 주연이랑 제, 제작도 하신 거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전 제작으로 알고 있거든요. 루이스 해밀턴도 참여하고. 지금 한 시 반이 돼가는데 밥을 못 먹어서. 우리 몇 시에 영화야?
한 시 오십 분.
헉, 어? 그럼 밥 못 먹어?
한 시 오십 분.
나 너무 배고픈데?
햄버거 같은 거,
아, 그렇대요.
햄버거 같은 거 먹고 들어가던가.
체할 것 같은데 그렇게 빨리 먹으면.
이상해, 닭다리 같아.
내가 키우는 백조야. 근육 백조.
편집해주세요. <laughs> 썰렁해.
가슴.
아재 개그 같아.
백조 가슴살.
재미없어. 운전하세요.
운전하고 있는데?
아, 말 풀고해. 요즘 반바지만 입네.
아, 긴 바지를 못 입겠어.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또 너보다 땀이 많잖아.
맞아. 어제 오빠가 저 자는데 에어컨이랑 선풍기까지 다 틀어놔가지고 추워가지고 깼어요.
내가 소름 돋는 얘기 해줄까?
뭐?
너 잘 때 더울까봐 그 열대어 켜면 켜놓은 지 며칠 됐어 이미.
어. 어? 그러면 선풍기를 안 꺼서 내가 추웠던 건가?
그런 거야. 에어컨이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 켜졌다 하거든.
응.
꺼졌다고 생각하고 넘어갔네.
선풍기 소리가 엄청나던데?
음.
여튼 추웠어. 어. 영화 보고 올게요.
응, 돌아간다. 꽉 잡아.
꽉 잡아! 원이가 고쳤다.
해봐 이제. 원이가 고쳤어.
아니야.
아니? 하루를 마무리하고 확실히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지 피부가 붉어졌어요. 에센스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흘러요. 목에도 좀 발라주고 이거 하고 다시 그분이 앉아서 재우러 가야 돼. 책 음악을 켰네요. 이렇게. 너무 얼굴이 가깝나요? 뒤로. 아침입니다. 이 친구와 함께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몇 시지, 틴틴아? 새벽 여섯 시지? 가자. 오늘 아침은 템페를 구웠어요. 원이 한번 먹여봤는데 잘 먹어가지고. 노아 베이커리 치아바타. 오늘 블루베리 이미 몇 개 없는 것 같은데? 맛있게 드세요. 엉덩이만 흔들지 말고. 맛있게 드세요.
애기들 주세요.
오늘 이건 템페 샐러드고 치아바타, 부라타, 복숭아 샐러드, 아빠 맨날 먹는 두부리또. 네. 이렇게 있고 오늘도 귀여운 빼꼬미가 있네요. 다녀오겠습니다.
It's rainy. Rainy day.
조기 구름은 예쁘네요. 어, 이건 줌이 왜 안 되지? 아, 어, 사람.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비가 갑자기 와서 오늘 저 앞머리는 잘못 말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오랜만에 점심 데이트를 할 거고요. 앞머리 어떡해. 머리가 마음에 안 드네요. 이렇게 넘겨야 되나? 이게 넘기는 게 낫나?
다 괜찮아.
앞머리 보지도 않고. 오늘 머리 감고 바로 선글라스로 머리띠를 했더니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다녀올게요. 우와, 맛있겠다. 오늘 원희의 저녁 고기, 밥, 오이, 오징어찜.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 브로콜리를 하고. 밖에 날씨는 어때? 벌써 더워? 원희의 밥이 완성됐습니다. 밥은 한정 과일. 원아, 이거 뭐야?
단백질, 단백질이야.
단백질? 어, 이거는 누가 먹는 거야?
아빠가
아빠가 먹는 거지? 아빠 흔들어줘. 우와.
열어볼까?
이거 뜯어야 돼. <laughs> 그거 뜯.
뚝 떠져요, 뚝인데.
응.
뭐야 이게?
단백질, 단백질.
음, 무슨 색이야?
지금 일곱 시 오십구 분이고요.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몸이 너무 굳어서 더 아픈 것 같아서 살고자 운동을 하고 있고요. 막 이것저것 밥 차려주고 나오다 보니까 늦었어요.
오전 여덟 시.
아! 운동 시간이에요. 한 십 분 정도 지각을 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고 올게요. 발레를 마치고 커피 한 잔 사러 가요. 발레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데이트를 갑니다. 늘 생얼로만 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저만의 꾹꾹꾸로 한번 어, 데이트 준비를 하려고 하고요. 우리 승룡이 여러분들도 진짜 많이 쓰시는 저의 찐 애정템을 오늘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 친구예요. 잘 쓰고 계시죠? 어, 아비브 어성초 패드는 제가 승룡이 여러분들한테도 소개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처럼 아주 아주 더운 여름에 더 잘 쓰고 있는 저의 데일리 찐템이에요. 제가 피부 관리를 할 때 빼먹지 않는 게 데일리로 이렇게 팩을 하는 거거든요. 거의 매일 팩을 해주는 것 같은데 아비브 패드로 팩을 해주면서 제일 좋았던 점은 쿨링 효과가 있어서 열감을 잡아주는 거예요. 피부가 달아오르는 요즘 같은 날씨에 붙여주면은 바로 피부가 시원해지면서 진정 효과가 있는데 피부 열감만 잡아줘도 화장이 진짜 잘 먹거든요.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세수는 하고 나왔고 미스트는 간단하게 이렇게 뿌렸고요. 제가 데일리로 사용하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얼마 남아있지 않은데 이렇게 보시면 아비브 패드는 다른 패드들보다 되게 많은 양의 에센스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패드 자체가 진짜 충분히 적셔져 있어요. 에센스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팩으로 오래 붙이고 있어도 마르지 않고 촉촉하다는 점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가 뚝뚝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게 흡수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격자로 이렇게 패턴이 있어가지고 살짝 늘려도 잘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늘려서 부착해주면 더 넓은 면적까지도 잘 붙일 수 있어요. 패드 크기가 큰 편이잖아요. 보통 이렇게 양 볼에 하나 이마에 붙여주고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어 진짜 시원해. 코가 <laughs> 작은 편이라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여름철이라 물놀이 진짜 많이 가잖아요. 김원 어린이가 물놀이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며칠 뒤에 또 가는데 너무 더워서 열감이 진짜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럴 때 패드를 사용해주면 열감이 진정돼서 홍조도 가라앉고 건조해진 피부도 촉촉하게 만들어줘서 이렇게 하고 잠깐 있다가 다시 메이크업을 할게요. 이렇게 제거하고 피부는 진짜 밝아진 거 보이시죠? 이제 삼 분 메이크업! 데이트를 위한 삼 분 메이크업! 날씨가 더우니까 선크림 이 친구 쓰고 있어요. 충분히 발라주셔야 돼요. 충분히? 저 또 웃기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점점으로 넘겨주겠지 우리 편집자님이. 십 배속으로 돌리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하고 다시 리필. 이렇게 메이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좀 차이가 있나요? 음, 나가도 될 것 같죠? 특히 여름철에는 메이크업 할 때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 그래야지 메이크업 후에 피지, 각질들이 잘 정리돼서 피부 결들이 이렇게 매끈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피부 관리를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는 못해도 나름대로 숭늉이들이 인정해주는 좋다는 이 동안 피부를 <laughs> 유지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게 바로 데일리 팩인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진짜 데일리 팩들로 어성초 패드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시트 패드, 뭐 콜라겐 시트 마스크 이런 아이들을 데일리 팩으로 소개해드렸는데 그래서 아비브 패드가 이렇게 팩을 할 때도 너무 좋고 오래 사용을 해도 민감한 제 피부에 너무 잘 맞아서 우리 숭늉이 여러분들한테도 자꾸 소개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린 아비브 패드는 팔월에 올리브영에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데요. 본품에 리필을 주는 기획 세트를 구매하시면 다양한 할인 혜택과 선착순으로 증정 혜택도 있다고 해요. 여름에 제가 우리 숭늉이들을 위해서 추천한 아이템이니까 숭늉이 여러분들도 더보기란을 확인하시고 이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옷도 갈아입고 데이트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빠! 어? 데이트! 대답을 안 해. <laughs> 결혼 십 년 차 찐 바이브입니다. 일 번 차. 지금 어디를 갈지 이야기하고 있어. 나는 맘스터치도 가고 싶어. 오빠 맘스터치 비스킷 팔아?
안 팔걸?
오빠 뭐 입고 나갈 거야?
나?
어.
보디 바지랑 검정 반팔티 그리고 검은 양말.
아니, 양말은 안 말해줘도 돼. 뭐 옷을 입고 올까?
응, 먼저 입어.
제 데이트룩이에요. 원래 양양에서 입으려고 샀는데 오늘 날씨에 아주 시원하게 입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기네요. 같이 좀 찍어줄 수 있어, 오빠? 선글라스는 제발 접어주면 안 돼? 저 썼니? 립밤 좀 바를까, 오빠? 웃어. 아, 진짜. <laughs> 빨리. 아, 진짜. 다시. 나가서 찍자, 안 되겠다.
야, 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냐 오늘?
싫다. 커플 없는데?
뭐 코울슬로, 콘샐러드 이런 거.
안 먹어.
선택 없이 주문 담기.
이거 헬스하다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뭐 헬스 아니야?
헬스. 헬스.
그럼 뭔데?
아니 헬스 맞 옛날에 헬스라고 하지.
운동.
헬스장.
아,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어.
웨이트 하다가 웨이트 하다가.
운동하다가 이렇게 했고요. 꼭 먹어보고 싶어서 왔어요. 맛있겠죠?
아, 뜨겁지?
안 뜨거워.
안 뜨겁다고?
나 얼굴 진짜가 너무 광나게 나오는데?
물광 물광.
물광. 오빠 데이트를 위해 준비했어.
아 진짜?
응. 나 할 수 있어. 짧은 데이트를 마치고 저는 원희에게 가겠습니다. 데이트 끝이야. 끝. 진짜 예쁘다, 그치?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납작이 복숭아예요. 진짜 크죠? 다른 복숭아 시켰는데 같이 보내주셔서 저 어젯밤에 납작이 시켰거든요. 마지막 물량이라고 떠가지고 진짜 크다. 얘는 조금 후숙해서 먹도록 할게요. 오늘은 샐러드 만들 거예요. 오늘의 아침 재료입니다. 파스트라미랑 양배추 라페, 그리고 복숭아, 사과, 고구마. 아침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파스트라미를 살짝 구워줍니다.
엄마 풀베리세요?
네, 블루베리 있어요, 오늘. 또 뭐 먹을 거예요?
사과 먹을 거예요.
아, 사과 먹을 거예요?
사과, 사과.
사과 길쭉이로 잘라줘요? 네모로 잘라줘요?
네모.
아, 네모로요? 언니 사과 먼저.
네모님, 네모님.
네모님! 여기요.
네모.
아빠 이거 원이 저기 식탁에
여기요. 같이 좋아해.
같이 도와줄 거야?
어, 그냥
여기에다가 이제 부라타를 넣겠습니다. 그 전에 밀도의 소금빵을 반으로 자르고.
여기.
우와.
샌드위치에는 이렇게. 맛있겠죠? 오늘 아침 원은 내 맘대로 루벤 샌드위치, 부라타 샐러드.
한 번에 한 번 더.
으악!
한 번 더 타줘요.
아빠도 어, 나 블루베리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한 번 더 타줘.
이만 블루베리만 없네. 고구마를 말랭이 했는데. 맛있게 드세요, 우리 귀염이.
응. 어, 어디 가, 어디 갔지?
유치원에 가고 있습니다.
다도 왜 안 가네?
응, 올라도 가네?
어,
유치원에 갔다가 부재활을 갈 거예요. 오늘은 아주 바쁜 금요일입니다. 립을 안 발랐더니 아파 보이네요.
아빠야, 아빠.
아니, 엄마 아파 보인다고.
아빠야, 아빠.
아빠 운동 가셨잖아.
아빠 사랑해요.
헉, 사랑하는 아빠? 우와, 아빠 행복하겠다. 원이가 그렇게 말해줘서. 엄마는?
사랑.
엄마는?
미워, 미워, 미워.
헉, 엄마 미워?
아니야.
<laughs>
원이가 사랑해?
원이가 사랑해?
사랑꽃.
고마워.
개나리가 어디? 더 핀다, 더 핀다.
우와, 버리고 오고.
사랑 처음이.
내 거야?
버리고, 그렇지.
응.
그건 오빠 거야?
어.
뜯어져요.
어, 아빠가 뜯으면 어떡해.
머리 뜯어요.
그래. 보고 있을게. 당겨.
우와, 최고.
아니, 엄청 바쁘다.
기본 아이템.
아,
지금 세수를 하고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이고 코팩을 하고 팩을 할 거예요. 충분히 묻혀주고 이렇게인가? 맞나요? 근데 얼굴에 담는 건 싫어서 이렇게만 해야겠어요. 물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 기다려볼게요. 코팩을 마쳤고 이마는 흐르면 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살짝 짜서 코는 코팩을 했으니까 진정할 수 있게 반으로 접어서 이러고 핸드폰을 좀 할게요. 톤이 밝아졌죠? 이제 자볼게요.
근데 원이 구름할 거 맞네. 구름도 예쁘고.
아, 너무 많이 쳐서 못 찍었잖아, 너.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아빠 구름, 엄마 구름, 아기 구름 같이 가네.
와, 비현실적으로 예쁘다.
데이트를 가고 있습니다. 저녁 데이트고요. 너무 깜깜해서 <laughs> 불 켰어요. 어디로 갈까요? 오늘 데이트의 필수품입니다.
하와이
저녁 데이트는 역시 한남동이죠.
한남동인가 거기가?
이태원인가? 여튼 이렇게 지나갑니다.
정확한 정확.
저의 저녁 데이트 메이트고요. 저녁에 데이트할 분은 이분밖에 없고요. 와, 사람 많다. 길에.
응?
사람 많잖아.
아, 여기도 늦게까지 하더라.
와인샵?
저기 한번 갈까 우리 지금?
아,
와인 와인샵?
그럼 집에 올 때 운전 누가 해요?
되긴 해야지.
아까워서 가지 않겠습니다. 괜찮습니다.
그 나만 나오네. <laughs>
여기 눈 나와.
자, 무릎 올리고 여기 힘주고 하나, 오, 장난 아닌데? 둘, 다리 들고 아홉.
오빠 너무 무섭게 다니. 데이트를 잘 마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얼굴이 많이 헬스케 보이죠? 천국의 계단 타다 제가 갈 뻔. 그래도 나 오늘 처음 한 것 치고 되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
그니까 십사 분 레그 익스텐션 하고 그리고 one leg deadlift 했지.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 거기가 촬영이 안 돼가지고 오빠가 제 허벅지만 찍어줬어요. 허벅지 근육 올라오는 거 찍어줬어요, 오빠가. <laughs> 진짜 승아로운 결이랑 너무 안 맞다. 그거 하지 말라고 <laughs> 했잖아. 오늘의 저녁 데이트 끝.
화이팅!
정말 불이 다 꺼졌고. 우리 내일은 뭐해?
내일
응. 내일은 제대로 된 데이트 없어.
밥 먹고 와인 픽업하고.
내일, 내일 두 시쯤부터는 자유시간이 있잖아. 내일은 제대로 된 데이트.
그래.
뭐 해줄 건데? 또 운동 데려오게?
낮에 사람, 평일 낮 사람 없으니까.
진짜 너무 힘들어서 수영장 들어가고 싶다. 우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하고 씻고 나왔습니다. 팩을 붙일게요. 자기도 팩 해줄까?
아니, 괜찮아.
왜? 얼굴에 해야 될 것 같던데. 이제 머리를 좀 말려보겠습니다. 목이 물렸어요. 전 늦어서 드라이기를 못 켜요. 저도 드라이기 있어요. 머리를 말리고 가볼까요?
안녕.